우리 지역 뉴스를 다시 한번 알아보는 시간, 뉴알못 세상입니다. 잘 지내셨나요?
예, 잘 지냈습니다.
<laughs>
잘 지내셨습니까?
네, 그렇죠. 뭐 늘 바쁘신데, 늘 바쁘시지만 <laughs> 요즘에는 뭐 하시면서 바쁘세요?
예. 요즘에는 아무래도 선거철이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선거철에서 좀 바쁘기도 하고요. 저는 올해 세계 장애인 사격 선수권 대회가 창원에서 있습니다. 그래서 그 행사 때문에 준비도 좀 바쁘기도 하고요. 또 좋은 대통령과 좋은 선량들을 뽑아야 되는 문제가 좀 있어서 그런 고민도 좀 있고 그래서 바쁘게 지내고 있습니다.
그러시군요. 아, 저는 너무 사적으로 바쁘네요.
예?
대표님에 비해서 <laughs> 저는 핵인 쌓여가지고 뭐 사람들 만나러 부산도 가야 되고 서울도 가야 되고, 근데 서울에 반가자 미륵보살 지금 전시한다 그래서 그것도 보러 가고 싶고, 그런데 이놈의 오미크론 때문에 불안해서 어디를 갈 수가 있어야죠.
예. 와. 글쎄. 건일입니다.
네.
오미크론이 3월 대선 집중해서 막 피크를 거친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요.
그 후에 한 20만 명 늘었다가 그때 피크를 거친다고 하는데 걱정이죠.
네네. 네.
그래서 걱정이 많습니다. 그래도 오미크론이나 코로나가 지금 상태에서는 감기 수준으로 떨어진 것 같지 않아요?
네. 네, 근데 저도 이 오미크론이라는 게 약간 그러니까 개편된 방역 체계를 잘 몰라도 마음이 괜찮은 게요.
예.
제가 최근에 3차 부스터샷을 맞기도 했고, 그리고 이제 그래서 그런지 크게 무섭지 않아요. 제가 <laughs> 겁이 나지 않아요.
세계 역사에 전염병이 극복되지 않은 경우는 없습니다.
네.
그렇잖아요. 거의 예전에 뭐 흑사병, 뭐 결핵, 뭐 이런 것이 많이 있었는데 그것이 이제 과학과 의학의 발달로 다 치료된 건 아니겠습니까?
네. 네.
이것도 금방 치료될 문제인데 아마 오미크론 코로나 19는 금방 극복되겠죠. 이제 방역체계 자체가 위중증, 굉장히 위독한 사람, 이 사람들 잘못하면 돌아가실 것 같은 그런 분 또는 사망률을 줄이는 문제가 돼버렸고 나머지는 개인에게 맡겨버린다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럼 우리가 할 일도 많아지겠죠.
그러면 일상으로 회복이 좀 빨라질 수도 있겠네요.
아무래도 이제 일상이 이 정도로 가면 4월 되면 일상이 많이 돌아가지 않을까요?
진짜 그러면 좋겠어요.
예.
이번 고비만 좀 잘 넘기면은 이제 저희도 일상 회복을 빨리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기대를 한번 해봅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 밤 9시 넘어서 저희 이제 친구들도 만나고 제가 좋아하는 노래방도 가고 <laughs> 이렇게 하려면 지금이 고비니까 조금만 더 참고 견뎌주시고요. 근데 이제 그 참고 견디다 보면 넘어가는데, 저희도 이제 한 고비를 넘은 게 또 있죠. 광주에 최근에 안 좋은 큰 사건이었던 화정 아이파크 붕괴 사건 사고가 있었죠.
예.
근데 이제 실종자 수습이 다 됐죠.
지난 8일 날 6번째 실종자분을 싹 찾아서 다 됐고, 어쨌든 그분들이 무사하게 가족의 품으로 돌아가게 돼서 일단 안심이고요.
네네.
이후 이제 지금부터 저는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네, 맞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실종자 수습이 이제 다 됐는데 조금 이 뭔가의 움직임이 조금 기분 나쁜 게 있어요.
왜가 뭐가 기분 나쁘죠?
그 뒤에 가림막이라고 하나요? 공사할 때 그런 거를 그 뒤에 뉴스 보도 같은 거 할 때 나온다고 그 막 문구 지우고 자기들 아파트 새로 하려고 뭔가 그렇게 다시 도약하려는 움직임이 보이니까 아직 정확하게 지금 다 벌이나 그런 거를 받은 것 같지도 않은데 그러니까 기분 나쁘더라고요.
네. 그러죠. 이제 저는 이제 시작이라고 한 이유는 왜 이 사건이 붕괴 사고가 생겼을까?
네네.
철저한 진상과 수사가 필요하겠죠.
네.
1번. 두 번째는 광주에서 다시는 이런 문제가 안 생기도록 안전대책을 내놔야죠.
네.
광주광역시는 2015년 이후로 지금까지 안전도시 유엔 산하의 안전도시라는 도시로 인증받아서 광주가 안전한 도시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그에 대한 대책을 정확히 내놔야죠.
네.
세 번째는 신뢰 근거에서 보상 대책을 어떻게 잘 내놓을 것인가 문제이겠죠. 보상 문제는 거기 입주자기로 했던 입주 예정자분들, 그리고 사고 나신 실종자분들과 공사를 함께 했던 분들, 그리고 주변의 상가, 상인들, 이런 분들에 대한 피해 대책이 완벽하게 완전하게 복구가 되면서 그분들의 아픔과 그분들의 손실을 보상해 줘야 되죠.
네.
이런 몇 가지의 과정이 잘 돼야 되는데, 이런 것을 잘 정리해야 되지 않으면 실종자분들을 찾았다고 해결된 문제는 절대 아니죠. 이제 광주시에서도 시장께서 수염 길고 28일 동안 그 현장에 계셨지 않습니까? 그래서 평이 좀 좋은 것 같대요.
근데 수염이 또 잘 어울리셔가지고 핸섬하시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laughs> 털보아재? 털보아재 같아요.
너무 핸섬하셨어.
나오시면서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통렬하게 반성하고 그룹 차원의 피해 보상을 만전을 기했으면 좋겠고, 광주시는 안전대책을 정확히 세우겠다. 이렇게 했는데 이런 것을 잘 세우는 것이 광주시 역할이겠죠.
네, 맞아요.
예.
근데 이제 광주의 랜드마크가 될 거라고 하더니 다른 의미로 랜드마크가 지금 되는 것 같은데, 방금 살짝 언급하셨지만 시장님께서도 뭔가 그 광주시의 입장을 밝히신 것 같더라고요.
예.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일단 실종자분들이나 가족들에게 아픔을 많이 좀 드렸고, 또 통렬한 반성을 하고 충분한 보상을 하도록 광주시가 적극적으로 노력하겠다.
네. 네.
그리고 광주시에서도 이후에 안전한 대책을 만들기 위해서 뭐 그런 건설본부 안전대책 TF팀을 만들어 지속적으로 활용한다든가.
음.
그러니까 이런 사고가 나지 않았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이런 사고가 났으니까 광주시는 전국에서 또는 세계적으로 가장 안전한 건축 상황을 만들어낼 것 같아요. 그런 지점에 있어서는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격이 되었지만 향후에 그런 사고가 안 생길 것이기 때문에 저는 좋은 방법이다 생각을 하고, 광주시가 신뢰를 시민들에게 보이기 위해서는 그런 것을 철저하게 잘 해내지 않아야 될까 생각이 들고, 또 중재의 과정이나 편들기가 아니라 철저하게 광주 시민들의 입장에서, 그리고 피해를 받았던 상가 상인들의 입장에서, 또는 입주하고자 하는 예정자들의 입장에서, 또는 실종자 가족들의 입장에서 그분들을 대신해서 광주 시민의 입장을 대변하고 광주시 입장을 내야 될 것 같아요.
음. 네.
저는 그런 것이 신뢰관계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음. 그렇죠. 이제 근데 앞으로는 이제 정말 그런 일이 일어나면 안 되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하는 거고요.
그렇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그 뭐 시멘트 문제라든지 저희 예전에 뭐 이렇게 날이 이렇게 추운데 덜 굳은데 하는 거 아니냐 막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게 일부는 조금 밝혀진 게 있나요?
예. 그렇죠.
지금?
수사본부에서는 이제 동발이라고 하는 하부층 지지대를 설치 안 해서 생겼던 문제가 하나가 있고, 또 30층 공법을 하는데 허가되지 않는 공법을 해가지고 했다는 것이 하나가 있고, 또 건설 일정을 상급방 공사 일정을 좀 당기다 보니까 생겼다는 의혹일 수도 있고, 의혹으로 나온 것이 경찰에서는 정확히 지지대를 설치하지 않았던 문제, 이것은 좀 수사를 밝힌 것 같고, 또 신고하지 않고 건설 공법을 한 문제는 좀 밝혀진 것 같은데, 이후로도 이것 말고 여러 가지가 좀 진행될 것 같아요.
네네. 네. 음,
결과적으로는 감리 부실 여부나 또 그 공사 과정에 얼지 않았는데 타설했던 문제나 또 하청에 대한 문제, 지하청에 대한 문제, 이런 것까지 종합적으로 수사가 진행되면 그에 대한 결과들은 자세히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음, 음.
잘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아주 줄줄이 나오겠네요. 네, 아주 줄줄이 나오겠어요.
예.
네. 근데 이제 HDC 현대산업개발이 그렇게 욕을 지금 먹고 있는데 최근에 또 어디 수주를 <laughs> 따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경기도 안양 관양이라는 재건축 현장에서 다시 HDC 현대산업개발이 그걸 땄나 봅니다.
아,
그런데 이제 문제는 동구의 확동 사건이 정확히 해결되지도 않고 여러 가지 약속들도 지켜지지 않고 있잖아요.
음. 네네. 네네.
그런데 거기에 처리를 행정적으로 할 수 있는 서울시, 그 영등포구청 행정조치를 취하지 않고 있는 상태에서 경기도 안양 관양 지역의 재건축 사업이 이제 맡게 됐는데, 이런 것은 국민들의 입장에서나 시민 정서에서 맞지 않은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현대산업개발도 괘씸하지 않습니까?
네.
그런 경우가 있으면 반성하고 철저하게 현재 광주시에서 생긴 문제에 대해서 대책을 강구하고 피해 보상을 정확히 좀 했는데 집중하고 재건축을 할 것인지 허물고 완전히 철거하고 다시 할 것인지에 대한 고민을 철저하게 하면서 향후에 대한민국에서 최고의 아파트를 짓는데 우리는 어떻게 하겠다고 하는 대책을 세워서 정부가 자숙해야죠.
네. 네.
자숙하지 않고 거기 안양 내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전사적으로 총동원령을 내려가지고 사활을 걸고 그걸 따냈다고 하니까 이거 좀 웃기지 않습니까? 어이가 없는 일입니다.
네, 맞습니다. 유야무야 꼬리 자르기 같은 이런 방식은 더 이상 통하면 안 되는데 계속 그렇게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억울한 점이 많이 있고요. 근데 이제 광주에서 중단된 현대산업개발의 다른 공사들은 어떻게 진행되죠?
화정동을 제외하고 또 학동도 지금 중지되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우남 3단지가 착공 직전에 거기하고 제 논의를 좀 배제하고 논의를 하고 있다고 하니까 좀 봐봐야 할 것 같은데, 계림 2구역이 아이파크 SK뷰 이쪽이 지금 딱 중지되어 있어서 많은 피해가 좀 있는 것 같은데, 광주는 뭐 광주시가 원체 강하게 대책 요구와 중지를 선언했기 때문에 조합에서도 그에 좀 상응하게 조치를 좀 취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No.
이런 분위기가 세계적으로 대한민국의 건설사들이 중동이나 아프리카 쪽에 굉장히 많은 수주를 올리고 있거든요.
네.
그런데 이런 현대산업 같은 개발이 문제가 대한민국의 건설업계에 큰 손실을 일으키는 것이죠.
국가의 이미지.
그렇죠. 국가 이미지와 국격을 많이 떨어뜨리는 것입니다. 그런 지점에서는 건설업계나 정계에서나 재계에서도 굉장히 고민을 심각하게 해야 하고, 국가 해당 부서에서도 이 문제는 굉장히 심각하게 봐야 되는데 여전히 저는 이 문제를 심각하게 보고 있지 않다. 특히 현대산업개발은 고민하지 않고 있다. 그래서 특별한 조치들이 좀 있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진짜 그러지 마세요. 정말.
예.
진짜로 그러지 마세요. 뭐 공짜로 해주는 것도 아닌데.
갑자기 화가 나 있다가 전화 오니까 화가 확 풀려버리네요.
<laughs>
<laughs>
아파트 저희가 뭐 공짜로 해주시는 것도 아니면서 그러지 마세요.
그렇죠.
진짜. 원리 원칙대로 했으면 이런 일도 없었을 텐데 정도껏 했어야 되는데. 그쵸?
그렇습니다.
어쨌든 그거는 그거대로 하고 저희가 전화가 온 김에 저희가 넘어가 볼까요?
예.
<laughs> 대선에 묻혀가지고 3월 9일 대선에 묻혀서 지금 지방선거가 너무 조용한 것 같은데 이제 그나마 시장 선거는 좀 괜찮아요.
예. 예.
사람들끼리 이제 얘기도 하고 그러는데 다들 그러시더라고요. 교육감 선거가 중요하다라고 하시는데 교육이 백년지 대계지 않습니까? 그래서 중요한 건 알고 있는데 왜 그렇게까지 중요할까요?
제가 교육 이야기하면 내가 상당히 할 말이 많은 거 아시죠?
대선에 가려서 모든 선거가 다 중지인 상태고, 또 더불어민주당에서는 대선 이후로까지 어떤 지방선거의 과정을 다 보류해놨기 때문에 선거 분위기가 완전히 낮아져 있습니다.
네.
물론 후보들이 아마 다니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겠지만, 그런데 그 중에서도 뭐 시장 선거 정도는 그나마 뭐 덜하지만 나머지 구청장, 시구의원 선거는 전부 다 이렇게 완전히 잠잠해져 있죠.
네네. 네.
그 중에서도 교육감 선거는 굉장히 잠잠해져 있습니다.
네네.
교육감 선거 생각하면 교육감 선거는 마치 학령기 학부모만 투표를 하는 것처럼 인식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투표를 하고 나서도 교육감이 교육행정을 어떻게 하는지를 전혀 관심 갖지 않습니다. 저는 이 지점이 굉장히 큰 문제라고 보거든요.
네네.
시정이나 구정은 구정직위단이나 시정직위단, 또 시민단체에서 많이 하고 언론에서도 자주 들여다보고 또 의원들도 관심을 많이 갖는데, 교육은 시민들이 뽑아놓기만 하지 교육적 관심이 하나도 없습니다. 특히 학령기 아동을 두지 않는 학부형, 그러니까 학부형이 아닌 분들은 교육에 관심이 전혀 없습니다.
네, 네.
그래서 중요한데, 그래서 교육이 마음대로 될 수 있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진보냐 아니냐. 네, 저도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아마 시청자분들도 대부분 그렇게 생각하시지 않으실까 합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막 바꿔야 된다 이렇게 하더라고요. 다들 이제 교육계가 바뀌어야 된다.
뭐 바뀌어야 된다, 위기라고 하는 것에 대한 뭐 그건 좀 이따 말씀드린다는 걸로 하고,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네네.
광주 교육이 광주 정신이라고 하는 것과 일맥상통하게 진행되고 있는 거냐. 혁신교육과 혁신학교를 이야기하는데 혁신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고 잘 되고 있는 거냐. 그 다음에 광주 지역이 향후에 있을 4차 산업혁명이나 이후에 팬데믹 이후의 교육과정에 제대로 적응했던 거냐. 그리고 얼마 전 2013년도부터 있었던 공부 잘하는 아이들, 그러니까 0등급이나 1등급 있는 아이들을 강제 배정했는데 그 효과는 있는 거냐. 그리고 학교 자치와 학교장의 자주권에 대한 확보를 해주기로 했는데 그런 것은 진행이 잘 되고 있는 거냐. 또한 질문이 있는 교실을 만든다고 했는데 진짜 질문이 있는 거냐. 질문이 있는 거 모르겠어요. 그리고 그렇게 중요시 여겼던 한 아이를 키우기 위해서는 마을 전체가 필요합니다고 하는 아프리카 속담을 차용해서 마을 교육 공동체를 잘려고 했는데 잘 진행되고 있는 거냐. 그런 평가를 안 하는 것 같아요. 광주시 교육은 전국이 다 그러겠지만 교육 자치는 일반 지방자치에 포함되는 것을 다 시장이 할 수 있는 일인데 교육만 띄어서 교육청에 넘기는 겁니다.
네. 네네.
그러면 똑같이 행정과 교육이 협력이 잘 되면서 교육청도 시청도 구청도 교육지원청도 아이들을 키우기 위해서 잘 역할을 하고 있는 거냐. 저는 이런 것이 광주다움이라고 보거든요.
네네.
이런 것이 공동체 정신이고 광주 정신에서 근거해야 되는데, 이런 교육을 12년간 자격교육감에게 맡겼습니다. 그러면 잘 되고 있습니까? 이런 점에 평가를 해야 되고 그에 대한 평가에 근거해서 성과가 있다면 뭐가 성과였다. 그리고 뭐가 아쉬운 점이 있었다고 하면 뭐가 아쉬움이 있었다. 이런 것이 있어야죠. 그런데 그런 평가와 판단 없이 교육감 후보들도 나와서 교육은 광주 교육이 위기라고 하는데 뭐가 위기죠?
음.
뭐가 위기입니까? 뭐 어떤 게 위기 같아요?
저는 솔직하게 얘기하면 그 예전에는 광주 하면 굉장히 학생들이 수준이 높은 걸로 알고 있고 이런 뭐 교육열도 1위 이렇게 광고를 많이 했었던 것 같은데 지금은 그렇지 않는 걸로 알고 있어요.
예. 이제 대개 보면 광주 교육의 위기라는 것을 실력이 하락했다, 학력이 하락했다, 이걸로만 위기라고 하는 것은 저는 약간 동의가 안 되고요.
네네.
어쨌든 위기라고 하는 것은 난 동의를 합니다. 진보 교육감에게 진보 교육을 맡겼는데 광주 시민이 생각하는 지향점과 같은 것인지, 저는 그렇지 않다고 보는 위기를 느끼는 거예요.
음, 네.
그리고 그 방법이나 속도가 맞았던 것인지, 시민적 정서는 그에 맞지 않는데 너무 속도만 빨리 냈던 건 아닌지, 두 번째는 균형 있는 교육을 과연 했던 것인지, 교육의 양날개는 진보와 교육을 같이 가면서 좀 더 진보적인 방향으로 가는 것이 좀 맞다고 보는데
음, 네네.
그런 균형 있는 교육을 했던 것인지, 또한 광주에 그러니까 그런 교육 있는 중심에서 학교 교육 현장에서는 공립사립 편갈라서 공립 위주로 하거나 전교조와 교협 단체와 해서 전교조 위주로 하거나 전교조 위주 중에서도 자기 편 몇 명하고만 편을 만들고 팔을 만들어서 진행된 건 아닌지, 그리고 광주에 예전에는 한때는 저는 뭐 학생들의 실력이 좋다 나쁘다 이것으로 평가를 교육에서 교육 평가를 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하지만 공부 잘하는 애들은 공부시켜야 될 거 아닙니까?
아, 네네. 그렇죠.
공부하고 싶지 않은 애들한테는 다른 거 시켜야 되고, 그런데 그런 지점에 광주에서 정말로 공부하고 싶은 아이들이 광주를 떠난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예전에 광주가 실력이 있었는데 지금은 실력이 떨어졌다면 왜 떨어진 건지, 실력으로 저는 실력이 많이 떨어졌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죠. 네네. 야, 네.
그리고 기초학력도 굉장히 떨어졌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기초학력은 왜 떨어졌는지. 그래서 그런 지점에 대한 위기, 균형 잡히지 않는 교육, 그러니까 자기 편들만 하게 하는 교육과 인사정책, 그 다음에 실력 하락이 되고 기초학력이 저하된 광주 교육의 현실, 저는 이런 것이 종합적으로 위기라고 보거든요.
음, 네. 음,
더 하나 이야기를 하자면 4차 산업혁명과 팬데믹 이후에 대한 교육 대응을 정확히 광주교육청이 대응을 하고 있는 것에 대한 이런 것도 저는 이익이 한 지점이라고 보는데, 그러면 광주 시민들 정서에서 봤을 때 그런 것이 위기면 그런 위기를 시민적 입장의 목소리를 내야지요.
네.
그런 목소리를 낼 후보가 또 당선돼야 되겠죠. 그래서 저는 지금 중요하게는 12년 교육의 진보 교육이
네.
잘 된 건지 못 된 건지, 시민적 정서와 교육 분위기로 봤을 때 잘 된 건지, 그리고 그 지점에 있어서 우리 시민들은 교육적 관심과 관점을 가지고 그 진보 교육을 바라보고 있는 것인지, 막연히 시민단체에서 뽑아놨으니까 시민단체에서 편만 들고 뽑기만 하고 고민 안 하고 있는 건 아닌지, 저는 이런 시민적 반성과 대책이 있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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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너무 좀 과한 말 같죠?
아니요. 근데 제가 지금 들어보니까 먼저 제일 부분에 이제 교육 부분도 그 전에 했던 이런 교육 정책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R&D가 좀 이제 필요하다고 판단을 해주셨고, 그리고 팬데믹 위기를 맞아서 이제 온오프라인 이런 수업을 어떻게 잘 준비하고 있는지 교육청에서는, 그리고 이제 제가 사적으로 느낀 거는 해주신 말씀이 이제 다 맞다면 교육 부분에서는 그렇게 된다면 끔찍한 일이네요. 네, 인사 문제도요.
그렇죠. 그래서
네.
광주 시민들이 교육에 대한 관심을 적극적으로 가져주면서 교육감 선거에 대한 적극적인 관심과 투표가 필요합니다.
그렇죠. 근데 이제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이제 또 체감이 안 오니까 이제 교육에 들어간 예산 이런 것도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예. 제가 참고로 왜 이렇게 강한 톤으로 이야기를 하냐면요.
네. 네.
제가 한때 의원을 8년간 했었는데요.
얼마지? 아, 네.
제가 교육 관련해 대단한 관심을 갖고 4년간 교육청 업무만 봤던 게 있습니다.
네, 네.
교육 행정과 교육과정과 행정과정, 행정이 두 개 가지가 있는데 그 파트에 교육국, 행정국 이렇게 나눌 거 아닙니까?
네. 네, 네.
의원들이 행정국 업무를 자주 중심으로 봅니다.
네.
관심이 거기만 있습니다.
네, 네.
공사 잘했는지, 창호 잘 달았는지 안 달았는지.
네, 네.
교육과정 관심을 갖지 않습니다. 이 교육과정을 관심을 갖지 않으니까 생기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공사 잘했냐 안 잘했냐, 그 다음에 창호 잘 달았냐 안 달았냐, 바닥이 철문이 있냐 없냐 예산 바꾸는 문제로만 관심을 가졌지, 이 교육력 관련된 교육과 과정, 교육과정에 대해서는 잘 몰라요.
네, 네.
그러니까 그럼 모르면 어떻게 됩니까? 내가 모르면
전문가와 상의를 하든지 알아보든지.
다른, 그러니까 그렇죠. 내가 모르고 냅두면 독버섯이 싹 트는 거잖아요. 마음대로 하잖아요. 마음대로.
그쵸, 그쵸. 고의죠.
자기 편 일부 몇 명만.
고의죠.
그런 것이 좀 있고, 그런 지점에 제가 4년간 했을 때 그런 지점을 많이 지적했던 것이고요.
네. 네.
지금 광주 교육청 예산이 2조 6천억입니다.
얼마라고요?
2조 6,600억 정도 됩니다.
저는 1조 정도로 생각했는데, 1조도 많다고 생각했는데.
2조 6,600억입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거기에 이제 물론 인건비가 한 65% 들어갑니다.
네.
광주 학교가 315개예요.
<gasps> 아, 네.
그런데 초, 중, 고, 유치원까지 해서, 그런데 거기에 임급 선생님들 월급, 또 공무직 하는 분들의 월급, 또 영양사 조리사 분들한테 월급까지 해서 포함해서 65%가 급여로 나가버려요.
네. 네. 네.
근데 35%를 가지고 행정하고 복지하고 하는 거지 않습니까?
네네.
그런데 그나마도 교육 예산이 계속 늘어나고 있고 또 갈수록 늘어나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많은 예산에 시민들의 관심이 너무 부족하다. 이런 이야기를 드리고 싶은 겁니다.
아, 네. 그렇다면 시청자 여러분, 교육이 미래다라는 말처럼 이번 교육감 선거는 조금 더 관심을 가져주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끝나면 아쉬우니까 한 말씀 더.
우리가 지금 팬데믹 이후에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문제가 굉장히 전 국가적으로 전 분야에서 교육, 문화, 뭐 사회복지, 행정 모든 분야에서 위기 위기 이야기를 하는데 교육 분야에서도 난 대단한 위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네, 그럼요. 네. 그럼요. 네.
이 준비를 하지 않아서 얼마나 그간 2년 동안 코로나가 와가지고 우리가 많이 혼선이 왔고 그 피해는 고스란히 아이들의 실력으로 또는 가정의 행복의 문제나 이런 것을 아이들이 학교 안 가고 집에 있으니까요.
네. 그럼요.
그리고 그런 상황에서 부모들 중에 양 부모가 직장을 갖거나 일을 하신 분들에 대한 이런 여러 가지 문제가 우리가 뭐 준비하지 않고 다 당해버린 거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그래서 위드 코로나 시대가 됐는데 우리는 어떻게 교육에 대한 문제를 바라볼 것인지, 그리고 지금 이 상태의 4차 산업혁명이 진행되는 과정에 광주가 AI 인공지능 중심 도시를 표방했는데 이런 것이 교육과 어떻게 연결될 것인지, 그러면서도 불구하고 우리는 광주 상황과 광주 정신에 맞는 교육을 어떻게 잘 진행시킬 것인지, 저는 답은 하나라고 봅니다. 지금까지 걸어온 길을 보면 앞으로 걸어갈 길이 딱 보이잖아요.
맞습니다.
그걸 잘 보면 저는 교육감도 나온다고 보고요. 그리고 그런 상황을 잘 준비할 수 있는 후보가 저는 우리들의 후보이다 생각이 들기 때문에 그런 관점과 고민들로 교육에 좀 관심을 가졌으면 좋겠다 하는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런 팬데믹 이후에 많은 것이 구조적으로 변화가 왔습니다. 그래서 교육감 선거도, 이 중요한 교육감 선거도 잘 고려하셔서요. 교육 철학도 물론 중요하지만 잘 대처하고 앞으로 아이들에게 어떠한 희망을 <laughs> 줄 수 있는지 그런 부분을 잘 갖추고 있는 후보를 잘 선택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예.
네, 저희 뉴알못 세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에도 또 아주 재밌게 돌아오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